하염. <laughs> 양송이 버섯.
양송이.
응. 그 이거 껍질 살짝 벗겨낸 다음에 이렇게 사분의 일 해가지고 그 정도 사이즈로 하더라고.
음, 큰 게 나을 것 같아.
그래? 요거?
방울토마토 사면 돼.
대추방토랑 뭐가 다른데?
대추방토가 좀 더 달달한가?
아, 그래?
칠백오십 그램
아,
대추 방토 살까? 아니면
무지개 방토.
무지개 방토?
<laughs>
무지개 방토 예쁜 걸로 고른다 오늘도. 무지개 방토. Yes.
네? 역시. <laughs> 가격은 보지 않는다.
가격 보지 않아.
<laughs>
통마늘.
응, 그거면 됩니다. 그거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페퍼론치노 새우, 새우.
페퍼론치노?
가장 중요한 새우. 새우. <laughs> 새우 저쪽에 있네.
냉장으로 살까? 냉동 말고?
그래? 어, 이 정도면 되겠지?
그치?
어. 아, 근데 딱 새우는 없네.
어. 그래도 이게 좀 살이 커. 저쪽에도 하나 있던데 그거 너무 조그마고 중국산이야.
어. 어. 어, 그래.
삼십 개가 있고 이십사 개가 있어.
이십사 개면 충분하지 않을까?
그지?
<laughs> 오늘 앞머리 좀 귀여운데?
귀여워?
<laughs>
고데기 좀 했어.
또 사야 될 거.
우리 페퍼론치노 파슬리.
페페론치노. 파슬리. 아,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되나? 찍으려면? <laughs> 잘 나오나요?
잘 나오네요.
<laughs>
페퍼론치.
미니 사이즈로 귀여운 거 많이 나오네.
응. 나 이거에 굉장히 안 좋은 기억이 있어.
이거, 이거? 왜?
이거.
이거? 왜?
저 안에 벌레가 들어간 건지 벌레가 생긴 건지 벌레가 엄청 좋아하더라고 이걸.
아, 그래?
<laughs> 다 갉아 먹어서 다 가루가 되어 있었어.
어. 서늘한 곳에 보관하여 주시고 사용 후 뚜껑을 꼭 닫아 보관하여 주십시오. 개봉 후 가급적 빠른 시일 이내에 사용해 주십시오.
이거 냉장고에 넣어놔야 될 것 같아.
그래.
사고 나서.
그래.
이거 살까?
그래.
오케이. 나도 배웠다. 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 뭐 하나 할 때마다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 어, 그러면 다 샀네? 빵 사면 돼, 이제. <laughs> 세인이 얼굴 잘린다.
괜찮다.
여기 나온다. <laughs> 무슨 빵? 바게트? 바게트 여기 이거는
바게트가 제일 좋을 것 같아. 와, 근데 엄청 많이 판다. 이거 다 먹을 수 있냐, 우리?
다 못 먹지.
두고두고 먹어야지.
너무 길다, 이거는.
어, 보통 이거 반만 한 정도면 따는데. 파리바게트 가볼래? 그래. 우리 바게트는 저기 가서 사자.
빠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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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고!
대빵 커.
너무 안 들어가. <laughs> 그 새침한 표정 뭐야? 새 카메라.
짜잔. 짜잔. 인사해야 돼, 이제.
뭐? 이제 <laughs> 이제 장보기 끝!
끝내야지. <laughs>
<laughs> 너 했던 거잖아.
딴 거 없냐? 집.
인사 꼭 해야 돼?
아니, 하지 말자. <laughs> 꺼버려, 그냥. 뚝. <laughs> 뚝.
I might let you get the best of me.